지난주 미증시의 키워드는 미국 국가 신용등급 최고 등급 박탈이었습니다. 지난 16일 세계 3대 신용평가사 무디스가 108년 만에 미국 국가 신용등급을 최고 등급에서 한 단계 강등시켰는데요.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당한 이유는 바로 미국의 막대한 국가 부채였습니다. 현재 미국은 국가 부채가 우리 돈으로 5경에 이릅니다. 무디스는 미국 경제와 증시가 견고하다고는 하지만 재정지표 악화를 완전히 상쇄할 수 없다면서 국가 부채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앞서 2011년 S&P가 가장 먼저 미국 신용등급을 최고 등급에서 한 단계 낮추면서 2023년 피치도 신용등급을 낮췄는데요. 그리고 이번에 무디스까지 미국 신용등급을 내리면서 미국은 결국 세계 3대 신용평가사에게서 최고 등급 지위를 모두 잃었습니다. 다행히 신용등급 하락 영향이 증시에는 크게 미치지 않았으나 미 국채 금리가 급등하고 달러의 가치가 급락했습니다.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서 원달러 환율이 1370원대까지 떨어졌고 달러 대체제로 비트코인이 주목받으면서 지난 22일 비트코인은 사상 처음으로 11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23일 미 증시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불확실성이 다시 불거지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자신의 SNS를 통해 미국에서 판매되는 아이폰은 반드시 미국에서 생산되어야 하며 그렇지 않다면 최소 25% 관세를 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EU와 무역 협상이 아무 진전이 없다면서 6월 1일부터 유럽연합에 50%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며 강경한 태도를 보였던 트럼프 대통령은 이틀 만에 또 말을 바꿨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장과 통화 직후 관세 부과를 늦춰달라는 요청이 왔다면서 EU의 관세를 7월 9일까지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주 미증시는 중요한 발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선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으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비롯해 많은 연준 위원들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4월 PCE 지수와 FOMC 회의록 등 주요 지표들이 발표되니 발표 시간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발표 시간은 모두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5월 26일 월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미국, 영국의 증시는 휴장입니다. 5월 27일 화요일 주요 일정. 이날 오후에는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의 연설이 있습니다. 이날 밤에는 근원 포함한 4월 내구재 수주, 계절적 요인을 감안하지 않은 것도 포함한 3월 S&P, CS 20대 도시 주택가격지수, 5월 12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됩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핀둬둬, 오토존의 실적 발표가 있으며 장 마감 후 옥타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5월 28일 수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애틀랜타 연은 2분기 GDP 전망치, 2년물 국채 입찰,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이사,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의 연설이 있습니다. 이날 밤에는 오펙 회의가 있으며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의 연설이 있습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시작 전, 딕스 스포팅 굿즈, 아베크롬비 피치의 실적 발표가 있으며 장 마감 후 엔비디아, 세일즈포스, C3.ai, 엘프뷰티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5월 29일 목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5년물 국채 입찰, FOMC 회의록, 미국 석유협회 주간 원유 재고가 발표됩니다. 이날 밤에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1분기 근원 개인소비지출 물가, 1분기 GDP, 1분기 GDP 물가지수 발표가 있으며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의 연설이 있습니다. 이날 오전 10시에는 한국의 기준금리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 기업으로는 장 시작 전 플라커, 베스트바이의 실적 발표가 있으며 장 마감 후 마벨 테크놀로지, 코스트코, 델 테크놀로지, 울타뷰티, 갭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5월 30일 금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7년물 국채 입찰, 원유 재고, 쿠싱 원유 재고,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 연설이 있으며 Fed's Balance Sheet, 미 연준 대차대조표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의 연설이 있습니다. 이날 밤에는 근원 포함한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근원 소비지출 물가지수, 개인 지출이 포함된 4월 PCE 지수가 발표됩니다. 이어서 4월 상품 무역수지와 자동차 제외 소매 재고가 발표됩니다. 또한 5월 시카고 구매관리자 지수와 5월 미국 미시간대 인플레이션 기대치, 미시간 5년 인플레이션 예상치, 미시간대 소비자 기대지수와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각각 발표됩니다. 이날 대만 증시는 휴장입니다. 5월 31일 토요일 주요 일정. 이날 새벽에는 애틀랜타 연은 2분기 GDP 전망치가 발표되며 라파엘 보스틱 애틀랜타 연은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커 휴즈 굴착장비수, 미국 베이커 휴즈 총 원유 시추수 발표되며 오전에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엔비디아 실적부터 4월 PCE 지수, FOMC 회의록까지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발표 시간 미리 체크하시고 5월 마지막 주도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100달러 무료로 받고 거래하세요. 지금 CCL에서 첫 거래 시 100달러를 무료로 지급해드리며 입금할 때마다 입금 금액의 30% 추가 지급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료 혜택 받고 큰 수익 챙기시길 바랍니다. 투자 지원금 100달러 받고 실시간 체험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체험방 문의라고 남겨주세요. CCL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